뭐냐 이거 왜 들어오지 얘? 회복 회복 회복해 회복해 회복해. 지금 회복했어. 쌍수 회복해. 그렇지, 이거죠 이거죠. 자, 슬로우. 어! 뭐야, 이걸 땡겨져 버리나? 핫! 핫! 와! 에바냐? 어! 에바였고요. 아, 에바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테스터훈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어떤 뉴메타 바로 묻지마 철거짜오입니다. 어, 이번에 신짜오의 그 패시브에 체력 회복이 붙었어요. 그리고 이 스킬에 붙어있던 AP 계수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 AP 계수를 최대한 활용하는 묻지마 철거 짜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Let's get it! 자, 일단 첫 템은 솔직히 제가 고민 많이 했습니다. 도란검 갈까 방패를 갈까 뭐 갈까 걱정 많이 했는데 그냥 도란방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상대가 제이스거든요. 어, 참 가렌이네? 아, 가렌이면 더 그렇죠. 예. 이게 짜오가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는 W 어떤 그 W 스킬이 있는 게 아니라 기본 패시브 갈 때 회복이 있습니다. 이제 라인 유지력이 예, 아주 좋죠. W를 굳이 찍지 않아도 스킬 포인트를 안 써도 회복이 된다는 게 너무 좋죠. 오케이. 예, 빠지고 오케이 됐죠. 딜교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완벽하게 이겼고요. 어, 가렌도 회복이 있는데 저도 회복이 있다는 거죠. 사실 가렌만 회복이 있었으면 제가 약간 아, 안 좋았겠지만은 저 친구도 패시브로 회복하고 저도 패시브로 회복하고, 예. 사실상 AP 짜오는 내셔가 있고 없고 어, 이거, 이거부터 시작인지 아닌지가 나오기 때문에 어. 자, 들어가세요. 어, 들어가도 돼. 딸 뻔했죠? 어, 딸 뻔했어요. 에어본만 들어갔으면 땄는데 미니언들이 이걸 가로막아 버리네. 확실히 짜오가 근데 평타 모션이 좀 바뀌었네. 어, 뭔가 좀 더 가벼워진 느낌이거든요? 느낌 탓이냐? 기분 탓이냐? 뭐냐? 오케이. 어, 뭐야. 깜짝이야. 와, 다 잡았는데 진짜 아깝다. 야야야, 둘이서 딜하면 좀 불공평하지 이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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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이스 Q 날린다 저거. 이큐, 이큐. 이큐! 오! 이제 궁 배웠다. 이게 궁이 근데 사실 가렌 상대로는 쓸모가 그렇게 없어요. 어. 이게 최대 체력 비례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지금 킬각이긴 해요. 와, 이걸 째버리나? 너무 빠른데 얘? 빠르다. 아따, 너무 빠르네. 그리고 사실 근데 라인전 때 제가 킬을 많이 따서 가렌에게 어떤 그 악당이 되면은 오히려 역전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 그 역전당할 가능성조차도 배제시켜버리는, 완전히 그 배제학당스럽네요. 오케이, 그부 오구요. 궁 준비됐구요. 궁 I'm ready, I'm ready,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안돼 안돼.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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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컷. 여기 제어와드만 살게요. 야야 더 야야야야야야야야 가시덤불이라 너무 아픈데? 와, 가시덤불 인정. 인정 인정. 와, 인정. 사실 이게 공격력이 높은 상태에서 어, 가렌을 상대했다면 사실 가시덤불이 그렇게 안 아플 건데 이게 에이피다 보니까 공속만 높아요. 지금은. 못 때리겠지? 못 때리겠지? 야, 왜 내가 더 아프냐? 뭐냐 이거? 아니, 야, 지금은 좀 약할 수 있다. 지금은 제가 좀 약할 수 있어요. 와! 와, 그분님 잡으세요. 야, 애들 다 딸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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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야. 좋구요. 자, 이것까지 이쿠소 가자! 어? 큐시라냐? 아니지, 그죠? 와드 박았죠? 스노우볼 제대로 굴러갔죠. 와드다 스튜핏. 자, 이제 내셔가 나왔거든요. 이게 지금 주문력이 팔십칠인데 이 스킬이 벌써 이만큼 세졌습니다. 예, AP 계수가 정말 높아요. 물론 AP 계수 있는 스킬이 이거랑 패시브밖에 없습니다만 회복 보이세요? 삼십오입니다. 삼십오가 추가됐어요. 엄청나죠? 예, 계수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내셔에 그렇죠, 마법 추가 피해가 생겼기 때문에 어, 그냥 공속만 빠른 게 아니라 진짜 좀 쓸만해졌어요. 야, 지는데? 어, 진다, 야. 안돼, 휘젓지마, 휘젓지마. 휘저으면 너무 아파. 오케이, 좋구요. 됐다. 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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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훗 슬로우. 오케이, 잘 가라. 야, 됐다. 이제 이거 부수죠. 음, 이거 부술 수 있겠는데? 야, 타워만 빼려, 타워만 때렸는데 체력 회복 끝났죠? 야, 이제 진짜, 진짜 괜찮은데? 야, 심판만 안 맞으면 돼요? 어, 안 맞으면 되지. 어, 개 아프네요. 야, 잡았다. 잡았다! 또! 오! 하! 와, 회복 미쳤고! 이거죠. 그러면서 저는 때릴 때마다 회복. 야, 뭐 뭐야, 백씩 차는데? 오, 백이십칠? 너는 포착됐지. 오케이, 너는 뺄 수가 없지. 오케이, 심판 맞으면서 싸워도 이겨버리죠? 와, 됐고, 준비는 됐다. 이거 분명히 제이스 오거든요. 일로. 뭐야, 와드 있네? 와, 공속 빠르니까 그냥 부숴버리네. 어라?
와. 호! 호로! 호로! 제발 하나님, 부처님, 성모 마리아, 전부 다 그냥 다요. 다 그냥 다. 어휴, 제발 알라신까지. 자, 제발. 와. 오! 오! 뭐야, 어라? 와, 이걸. 와, 이거 세 명은 못 버티죠. 예, 세 명은 못 버텨요. 버티면 이상하죠. 예. 여기서 조금 난이도 조절 들어가 버리죠. 오케이, 한타죠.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어, 뭐야? 어? 왜 알아서 들어갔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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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분이, 그분이 일로 와요. 어, 데려와, 데려와. 어! 이걸 그랩이? 버텨, 버텨, 버틴다! 버틴다! 때리면서 회복한다. 때리면서 회복한다. 넌 도망 못 가지. 어딜 도망가. 오케이, 잡았구요. 와, 바퀴벌레인데? 바퀴벌레야. 혹시나 이거 솔바론 되냐? 이십칠 분인데 좀 세졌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도를 해보는데, 야, 안되겠다 이거. 어, 안된다, 안된다. 얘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데. 어라? 어라? 뭐야? 어라? 야, 이걸 봐? 와, 이걸 또 보네. 집착 있냐 나한테? 야, 자, 이거 안 봤으면 땄는데. 어, 뭐야, 뭐야, 왜 점점 아파져? 어, 많이 아픈데? 에반데. 야, 근데 만화가 없어. 만화가 많어. 너무 많어. 오, 너무 없어. 어, 뭐야? 저거 따. 야, 치도리! 잠깐 여기 숨어 있어 볼까요? 아, 이거로 따라갈 수가 없네. 하, 시야가 안 밝혀지니까. 어, 뭐야? 서렌 나왔다고? 야, 너무 센 나머지 서렌이 나와버렸네요? 아, 또 뭐 솔바론까지 가, 아무튼 뭐 솔바론까지 되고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딜량을 한번 보도록 하죠. 거의 랩이었어.
뭐야, 이 정도면 뭐야? 이거면 거의 르블랑은 킬만 먹었네요. 예, 딜량 보면 거의 차이가 없어요. 포탑에게 강한 피해량 볼까? 와, 압도적이고요. 그렇게 압도적이진 않은가? 회복량. 오케이, 힐러 그 자체.